이 차 뭔가 특별해 보이지 않나요? 요즘 자동차 디자인 트렌드 중 하나인 듀오톤입니다. 듀오톤은 두 가지 컬러를 조합한 차량 외관 디자인으로 단색 도장과 달리 훨씬 개성있고 고급스럽죠. 보통 벤츠나 마이바흐는 듀오톤 옵션을 제공하는데 마이바흐의 경우 듀오톤은 스페셜 오더 옵션이라 출고 대기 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흔해요. 듀오톤 순정 옵션 가격은 3천만원 수준으로 국내 중형차 한 대 값이죠. 이런 부담 때문에 원톤으로 출고 후 랩핑 작업을 진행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단과 상단을 나눠서 투톤 랩핑하는 형태가 가장 일반적이에요. BMW 7 시리즈 하단부를 오토벨벳 리페어 블랙으로 조합하니 스포티함이 살아나죠. 밋밋했던 외관이 투톤 랩핑을 통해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롤스로이스처럼 상단부, 하단부 컬러도 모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요. 베이스 컬러는 오토벨벳 팬텀 퍼플, 상단부는 오토벨벳 메탈릭 화이트 필름으로 고스트 감성과 정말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차별화된 디자인과 순정 이상의 고광도까지 느낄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 랩핑을 고민 중이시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듀오톤을 통해 나만의 차를 만들어보면 어떨까요?